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남편을 바꾸려고 이십 년을 애썼지만 결국 이혼하고 말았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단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삼십 년 결혼 생활이 행복해졌습니다. 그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이 한 가지 깨달음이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돌보는 시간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깊고 따뜻한 이야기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놀라운 통계가 하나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이 십 년간 연구한 결과 타인을 바꾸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의 구십팔 퍼센트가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그 과정에서 소중한 인간관계마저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그 해답을 말씀하셨습니다. 법우님들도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남편이 계속 늦게 들어와서 바꾸려고 애써 보셨지만 더 늦어지거나, 자녀가 공부를 안 해서 잔소리했지만 오히려 더 반항하거나, 직장 동료가 일을 대충해서 지적했지만 관계만 나빠지거나, 이런 상황들이 반복되면서 우리는 점점 지쳐갑니다. 왜 내 말을 듣지 않을까? 왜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을까 하면서 답답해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부처님의 가르침이 그 모든 답을 줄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타인을 바꾸려 하지 않으면서도 오히려 더 좋은 관계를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법우님들 자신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먼저 우리가 왜 타인을 바꾸려고 하는지 그 마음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신도분이 저에게 찾아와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님, 저희 남편이 너무 답답합니다. 맨날 술만 마시고 집에 와서는 티비만 보고 아이들하고도 대화를 안 해요. 몇 번을 말해도 안 바뀌네요. 어떻게 하면 남편을 바꿀 수 있을까요? 이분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의도에서 시작된 것이지요. 가정이 화목했으면 좋겠고 남편이 더 나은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큰 착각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내가 원하는 대로 다른 사람이 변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유위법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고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관찰할지어다. 이 말씀의 깊은 뜻은 무엇일까요?
모든 현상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고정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첫 번째 착각입니다. 두 번째 착각은 내가 다른 사람을 통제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어떤 어머니가 아들에게 매일 공부하라고 잔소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오히려 더 공부를 싫어하게 되었지요. 그 어머니는 화가 났습니다. 내가 이렇게 애쓰는데 왜 말을 안 듣느냐고. 하지만 여기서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아들에게도 아들만의 마음이 있고 생각이 있고 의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마음을 바꾸는 것은 바람을 손으로 잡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불가능한 일이지요. 세 번째 착각은 타인이 바뀌어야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남편이 바뀌면 내가 행복해질 거야. 자식이 바뀌면 내 마음이 편해질 거야. 직장 상사가 바뀌면 스트레스가 없어질 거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이야말로 자기의 주인이니 다른 누가 자기의 주인이 되겠는가? 행복과 불행은 다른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이 만드는 것입니다. 타인을 바꾸려고 애쓰는 마음 뒤에는 또 다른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집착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올바른 방향으로 상대방이 가야 한다는 집착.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상대방이 변해야 한다는 집착. 이런 집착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조주선사의 어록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제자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마음이 편안해질까요? 조주선사가 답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구하느냐? 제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아무것도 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조주선사가 말했습니다. 그러면 버릴 것도 없다. 이 대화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타인을 바꾸려 하는 것도 일종의 구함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마음. 하지만 구하는 마음이 있는 한 괴로움도 따라옵니다. 왜냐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가능성이 항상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까요? 아무것도 구하지 않는 마음, 즉 무구의 마음입니다. 무구의 마음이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되 결과에 집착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되 내 방식대로 바꾸려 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실제로 우리 주변을 보면 이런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한 부부가 있었는데 아내는 남편의 모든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담배를 피우는 것, 늦게 들어오는 것, 집안일을 돕지 않는 것. 매일 잔소리하고 화를 냈지만 남편은 전혀 바뀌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늦게 들어오고 더 많이 담배를 피웠습니다. 결국 그 부부는 이혼했습니다. 반면에 다른 부부는 어떨까요? 역시 남편이 비슷한 문제들을 가지고 있었지만 아내가 다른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남편을 바꾸려 하지 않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남편이 늦게 들어와도 따뜻하게 맞아주고 담배를 피워도 건강을 걱정한다는 표현으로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남편이 스스로 조금씩 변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무위자연의 힘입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을 때 오히려 자연스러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타인을 바꾸려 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괴로움의 원인을 탐진치 삼독이라고 하셨습니다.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 타인을 바꾸려 하는 마음에도 이 삼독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먼저 탐욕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상대방이 되었으면 하는 욕심. 내가 편안하고 싶어서 상대방이 바뀌었으면 하는 욕심. 이것이 탐욕입니다. 다음은 성냄입니다. 내 말을 듣지 않는다고 화를 내는 마음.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않는다고 짜증내는 마음. 이것이 성냄입니다. 마지막으로 어리석음입니다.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무명. 타인이 바뀌어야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는 착각. 이것이 어리석음입니다. 법화경에서 부처님께서는 이런 비유를 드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친구 집에서 술을 마시다가 취해서 잠들었습니다. 친구는 떠나면서 그의 옷 속에 값비싼 보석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깨어난 후에도 자신에게 보석이 있는 줄 모르고 계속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친구를 다시 만나 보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비유에서 보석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불성, 즉 부처가 될 수 있는 성품입니다. 우리는 이미 완전한 존재입니다. 다만 그것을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도 모두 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 보이는 그 사람도, 내가 바꾸고 싶어하는 그 사람도 이미 그 안에 부처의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이것을 보지 못할까요? 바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때문입니다. 내가 옳다는 아상, 상대방이 틀렸다는 인상, 모든 사람이 내 방식으로 살아야 한다는 중생상. 내가 오래 산 경험으로 다른 사람을 가르쳐야 한다는 수자상. 이런 상들이 우리 마음을 가리고 있습니다. 원효대사의 일화를 보겠습니다. 원효대사가 의상대사와 함께 당나라로 유학을 가던 중이었습니다. 하룻밤 어두운 굴에서 자게 되었는데 밤중에 목이 말라 물을 찾았습니다. 손으로 더듬어 물을 발견하고 마셨는데 너무 시원하고 달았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보니 그것은 해골에 고인 더러운 물이었습니다. 원효대사는 그 순간 크게 깨달았습니다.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로구나. 어젯밤 그 물이 달았던 것은 물 자체의 성질이 아니라 목마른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오늘 아침 그 물이 더럽게 느껴지는 것도 선입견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것이 유식무경의 깨달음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깨달음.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바꾸고 싶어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이 문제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내 기준으로 보면 상대방이 틀려 보이고 내 욕심으로 보면 상대방이 부족해 보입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상대방 나름의 완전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가에서 전해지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선사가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저 개에게도 불성이 있는가? 제자가 답했습니다. 없습니다. 선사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면 너에게는 불성이 있는가? 제자가 답했습니다. 있습니다. 그러자 선사가 말했습니다. 개에게는 불성이 없고 너에게만 있다면 너는 개보다 못한 존재가 아니냐. 이 대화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모든 존재에게는 똑같이 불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게도, 내가 바꾸고 싶어하는 사람에게도 똑같이 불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분별심으로 사람을 나눕니다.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올바른 사람, 틀린 사람. 이런 분별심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화엄경에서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일체유심조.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드는 것이다. 내가 상대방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상대방이 달라 보입니다. 적대적인 마음으로 보면 상대방이 적으로 보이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보면 상대방이 부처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봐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사무량심을 말씀하셨습니다. 자비희사 네 가지 마음입니다. 자는 즐거움을 주는 마음, 비는 고통을 덜어주는 마음, 희는 함께 기뻐하는 마음, 사는 집착하지 않는 마음, 이 네 가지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의 행복을 진정으로 원하기 때문입니다. 내 방식대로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진정 좋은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어떤 어머니가 아들의 성적 때문에 늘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다른 집 아이들은 다 공부를 잘하는데 우리 아들만 뒤처진다고 생각했습니다. 매일 공부하라고 잔소리하고 학원도 여러 곳 보내고 과외도 시켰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성적은 오르지 않았고 모자 관계만 나빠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어머니가 깨달았습니다. 내가 아들을 정말 사랑한다면, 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면 왜 아들 자신의 마음은 물어보지 않았을까? 그래서 아들과 진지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것이 뭐니? 내가 행복할 때는 언제니? 그랬더니 아들이 말했습니다. 엄마, 나는 공부보다는 그림 그리는 것이 좋아요. 공부할 때는 힘들지만 그림 그릴 때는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 순간 어머니가 깨달았습니다. 내가 아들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정작 아들의 마음은 보지 못했구나. 내 기대대로 아들을 만들려고만 했구나. 그래서 어머니는 아들의 꿈을 지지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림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현실적인 걱정. 하지만 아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지지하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들이 밝아졌고 자신감을 얻었고 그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모자 관계가 좋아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위이화의 힘입니다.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을 때 오히려 자연스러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관세음보살의 자비심을 배우는 것입니다. 관세음보살은 중생의 소리를 듣는 보살입니다. 중생의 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고민이 있는지 들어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상대방의 행동만 보고 판단합니다. 늦게 들어오는 남편을 보고 무책임하다고 생각합니다. 공부하지 않는 자녀를 보고 게으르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행동 뒤에 숨어있는 마음은 보지 못합니다. 혹시 남편이 늦게 들어오는 이유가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때문은 아닐까요?
혹시 자녀가 공부하지 않는 이유가 자신감 부족 때문은 아닐까요? 관세음보살처럼 상대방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상대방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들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을 바꾸려 하기보다는 상대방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존재는 행복하기를 원하고 괴로움을 피하고자 한다. 상대방도 나와 똑같이 행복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만 그 방법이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를 뿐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비파사나 명상에서 가르치는 사념처 중에 심념처가 있습니다. 마음을 관찰하는 명상법입니다. 상대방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일어날 때 그 마음을 관찰해 보세요. 지금 내가 화가 나는구나. 지금 내가 조급해하는구나. 지금 내가 통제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관찰하다 보면 그 마음에 휩쓸리지 않게 됩니다. 화가 나는 마음을 관찰하면 화에 압도되지 않습니다. 조급한 마음을 관찰하면 조급함에 사로잡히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념의 힘입니다. 실제로 이런 수행을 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간 앉아서 명상해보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마음을 고요히 하세요. 그리고 하루 종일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할 때마다 자신의 마음을 관찰해보세요. 상대방을 바꾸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면 그 마음을 알아차리세요. 아, 지금 내가 상대방을 바꾸려 하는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그 마음의 힘이 약해집니다. 세 번째는 자애명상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자애명상은 모든 존재의 행복을 빌어주는 명상법입니다. 먼저 자신에게 자애를 보내세요. 내가 행복하기를, 내가 건강하기를, 내가 평안하기를. 다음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자애를 보내세요. 가족이 행복하기를, 친구들이 건강하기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평안하기를. 그리고 중립적인 사람들에게 자애를 보내세요. 이웃이 행복하기를, 동료들이 건강하기를, 모르는 사람들도 평안하기를. 마지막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도 자애를 보내세요. 내가 바꾸고 싶어 했던 그 사람도 행복하기를. 내가 힘들어했던 그 사람도 건강하기를. 내가 이해할 수 없었던 그 사람도 평안하기를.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어주기가 쉽지 않지요. 하지만 계속 연습하다 보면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상대방을 바꾸려는 마음 대신 상대방의 행복을 빌어주는 마음이 생깁니다. 네 번째는 무상을 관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진리를 깊이 명상해 보세요. 지금 내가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상대방의 모습도 언젠가는 변할 것입니다.
내가 바꾸려고 애쓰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변할 것입니다. 내 자신도 변하고 상황도 변하고 관계도 변합니다. 이 무상의 진리를 깊이 깨달으면 조급해하지 않게 됩니다. 지금 당장 상대방이 바뀌지 않는다고 해서 절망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보시의 마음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보시에는 재시, 법시, 무외시가 있습니다. 재시는 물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 법시는 지혜와 가르침을 나누는 것, 무외시는 두려움을 없애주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바꾸려 하는 대신 상대방에게 무엇인가 베풀어 보세요. 물질적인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좋은 말씀이 될 수도 있고, 따뜻한 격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베푸는 마음이 생기면 바꾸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베푸는 마음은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남편이 아내를 바꾸려고 늘 노력했습니다. 아내가 정리정돈을 잘 못한다고 해서 매일 잔소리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전혀 바뀌지 않았고 부부싸움만 잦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생각을 바꿨습니다. 아내를 바꾸려 하지 말고 내가 도와주자. 그래서 퇴근 후에 남편이 먼저 정리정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잔소리하는 대신 조용히 치우고 정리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내가 미안해했지만 점점 고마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내가 스스로 조금씩 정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남편이 강요하지 않았는데도 자연스럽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보시의 힘입니다. 베푸는 마음이 상대방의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참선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참선은 마음을 비우는 수행법입니다. 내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본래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참선할 때는 아무 생각하지 마세요. 상대방을 어떻게 바꿀까 하는 생각도 내려놓으세요. 상대방이 왜 저럴까 하는 생각도 내려놓으세요. 그저 고요히 앉아서 본래 마음을 관찰하세요. 참선을 계속하다 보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상대방을 바꾸려던 마음이 저절로 사라집니다. 모든 존재가 원래 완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바꾸려고 애썼던 그 사람도 원래 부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조계종 조사인 육조 혜능대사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자성이 본래 청정하고, 자성이 본래 불생불멸하며, 자성이 본래 구족하고, 자성이 본래 불효하며, 자성이 능히 만법을 생한다.
우리의 본성은 원래 깨끗하고 완전하다는 말씀입니다. 상대방의 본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부족해 보여도 그 안에는 완전한 불성이 있습니다. 이것을 깨닫게 되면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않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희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인을 바꾸려 하지 않는다는 것은 포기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사랑으로 상대방을 대한다는 뜻입니다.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할 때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첫째, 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더 이상 상대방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내 기대대로 하지 않아도 화나지 않습니다. 내 평안은 다른 사람의 행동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둘째, 인간관계가 좋아집니다. 상대방을 바꾸려 하지 않으니까 상대방도 편안해합니다. 잔소리와 간섭이 줄어들고 이해와 배려가 늘어납니다. 서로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게 됩니다. 셋째, 역설적으로 상대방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억지로 바꾸려 할 때는 바뀌지 않던 상대방이 자연스럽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스스로 변화하고 싶게 만드는 것입니다. 넷째, 나 자신이 성장합니다. 다른 사람을 바꾸려던 그 에너지를 나 자신을 발전시키는데 사용하게 됩니다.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내가 변하면 주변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영향을 받습니다. 다섯째, 진정한 자유를 얻습니다. 다른 사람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는 자유. 내 행복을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지 않는 자유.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자유. 이것이 진정한 해탈입니다. 화엄경에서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일체법이 여몽여환이요. 무작자무수자라. 모든 법이 꿈과 환상 같아서 만드는 자도 없고 받는 자도 없다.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내가 다른 사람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도 환상이고 다른 사람이 나를 괴롭힐 수 있다는 생각도 환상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사라지는 것. 내가 집착할 필요도 없고 상대방을 바꾸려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자연의 흐름에 맡기면 됩니다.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꽃이 때가 되면 저절로 피어나듯이, 모든 변화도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자연스러운 흐름을 방해하지 않는 것입니다. 억지로 빨리 변화시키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저 자비로운 마음으로 지켜보고 필요할 때 도와주는 것입니다.
어떤 정원사가 꽃을 키웠습니다. 처음에는 꽃이 빨리 피지 않는다고 해서 억지로 꽃봉오리를 벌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꽃이 상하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정원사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꽃을 억지로 피우려 하지 않고 그저 물을 주고 햇빛을 쬐어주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꽃이 때가 되어 아름답게 피어났습니다. 인간관계도 이와 같습니다. 상대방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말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사랑과 이해와 격려라는 물을 주세요. 자비와 인내라는 햇빛을 쬐어주세요. 그러면 상대방이 때가 되어 스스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피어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열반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존재는 부처가 될 수 있다. 다만 스스로 노력해야 한다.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스스로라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이 바꿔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상대방이 스스로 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뿐입니다. 강요나 간섭이 아니라 사랑과 지지로, 비판이나 판단이 아니라 이해와 격려로, 조급함이나 성급함이 아니라 인내와 기다림으로. 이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상대방을 내 방식대로 바꾸려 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 집착입니다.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상대방의 성장을 지켜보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법구경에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갚을 수 없고 오직 사랑으로만 갚을 수 있다. 이것이 영원한 진리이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애쓰는 마음도 일종의 원한입니다. 상대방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마음. 하지만 이 원한을 더 큰 원한으로 갚을 수는 없습니다. 오직 사랑으로만 갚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마음. 상대방의 행복을 진정으로 바라는 마음. 이런 마음이 모든 문제를 해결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오늘 집에 가서 가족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사랑해보세요. 내일 직장에서 동료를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이해해보세요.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려보세요. 강요하지 말고 지지해보세요. 비판하지 말고 격려해보세요. 그러면 놀라운 변화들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법우님들 자신이 가장 큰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더 이상 다른 사람 때문에 고통받지 않는 자유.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평화. 모든 존재를 자비롭게 바라볼 수 있는 지혜. 이 모든 것이 법우님들 것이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네 가지입니다. 첫째, 타인을 바꾸려 하는 마음은 탐진치 삼독에서 나오는 것임을 깨달으세요. 둘째, 모든 존재에게는 불성이 있음을 믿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세요. 셋째, 자애명상과 참선을 통해 내 마음을 비우고 자비심을 키우세요.
넷째, 보시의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베풀고 무상의 진리를 받아들이세요. 이 네 가지만 기억하고 실천하신다면 모든 인간관계가 편안해질 것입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부처님의 지혜가 전해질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화가 날 때 마음을 다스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법우님들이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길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기쁨과 평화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